한때 꿈의 십칠 사단이라 불린 부대, 수도군단 중 유일한 상비사단, 해안 강안 동시 경계부대인 적이 가장 두려워하는 사단, 대한민국 육군 수도군단 제십칠 보병사단 번개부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군을 사랑하고 또 사랑하는 밀덕 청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부대는 적이 가장 두려워하는 사단, 대한민국 육군 수도군단 제십칠 보병사단 번개부대입니다. 창설일은 천구백오십오 년 삼월 이십일 제삼십삼 예비사단을 시작으로 천구백칠십오 년 칠월 일일 제삼십삼 보병사단, 천구백팔십이 년 팔월 십육일 제십칠 보병사단으로 창설되었습니다. 위치는 인천광역시 부평구에 주둔하고 있습니다. 육군 제십칠 보병사단 번개부대 부대 마크는 방패 모양에다가 청색과 적색을 위아래로 배치하고 번개와 칼을 배치했습니다. 방패는 국가의 방패를, 십칠은 제십칠 보병사단을, 청색은 평화수호, 번개는 일격필사를, 검은 정의와 충성, 적색은 공격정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육군 제십칠 보병사단은 천구백오십오 년 삼월 이십일 강원도 양구군에서 육군본부 직할 제삼십삼 예비사단으로 창설되었습니다. 그 후 천구백칠십오 년 칠월 일일 제삼십삼 보병사단으로 변경되었고 구 제육십삼 훈련단, 현재 오십오 사단이 창설되면서 예비군 훈련을 인계하였습니다. 그 후 천구백팔십이 년 사단 마크와 부대 번호만 지금처럼 변경됐고 천구백팔십사 년 수도방위사령부 개편으로 관할구역이 조정되었으며 이천칠 년 인천, 부천, 김포지역 예비군 훈련과 인천 해양경계를 담당하던 제백삼 보병여단이 십칠 사단으로 흡수되었습니다. 참고로 천구백구십삼 년 십칠 사단에서 분리가 되었으니 재편입이라고 봐야 합니다. 십칠 사단의 예하부대는 사단 직할 때 제백 보병여단, 제백일 보병여단, 제백이 보병여단, 제오공칠 보병여단, 포병여단, 제삼 경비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구삼구 포병대대, 신병교육대, 정비대대, 토우중대 등 여러 과고 부대가 있었으나 현재는 국방개혁에 따라 해체되었습니다. 위치적으로 수도권에 가까워 많은 분이 좋아합니다. 특히 김포공항과 가까워 제주도에서 오신 장병이면 휴가를 가기 편하였습니다. 위치, 좋은 부대 등 여러 가지로 말하지만 어디까지나 야전 상비사단 중에 그렇다는 것이지 국방부, 육직, 국직 등을 포함하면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때 꿈의 십칠 사단이라고 불릴 정도로 군기가 느슨하고 위치적인 면에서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빡센 사단장들이 오기도 했으며 수도군단의 유일한 상비사단이어서 훈련, 검열, 시범 등이 몰리게 되었기도 했으며 연평도 포격전 이후 더 힘들어졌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그렇다 해도 지리적으로 좋은 위치여서 많은 분이 가고 싶다고 말하였습니다. 준비는 완벽하게, 응징은 강력하게, 할 때 팍, 쉴 때 푹, 명품정예 번개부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번개정신은 번뜩이는 섬광과 굉음으로 적의 허를 찔러 적에게 치명적 타격을 입히는 번개용사의 혼이요 심장이다. 하나, 번개정신은 수세적 방어정신이 아니라 공세적이고 저돌적인 돌격정신이다. 둘, 번개정신은 부정적 패배정신이 아닌 긍정적 자신감에 찬 필승정신이다. 셋, 번개정신은 타율적 피동정신이 아닌 자율적이고 능동적인 기습정신이다. 나는 자랑스러운 번개부대의 일원으로서 번개정신을 생활화하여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부단히 노력하겠다.
서해의 밝은 기상 한 몸에 안고 너님멀 넓은 들에 뭉친 용사들 찬란한 조국 강산 겨레의 앞날 구세계 길이 지킬 선봉의 대열. 아, 그 이름 보병 십칠 사단 영원히 빛나리 멸공의 맹세.
붉은빛 하는 청년 샘솟는 용기 어둠을 뚫고 가는 힘찬 공기네. 우리가 가는 곳에 승리가 있다. 무적을 자랑하는 상승의 대열.
보병 십칠 사단 영원히 빛나리 멸공의 맹세. 저대로 가진다면 강한 전우에 우리는 신뢰 속에 번개 고독의 고든 의지 뜨거운 가슴 싸우며 이기는 승리의 사단. 아, 그 이름 보병 십칠 사단 영원히 빛나리 멸공의 맹세.
십칠 사단의 군악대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 대한민국 대 포르투갈전 양국 국가 연주한 적이 있으며 위수지역이 A섹터, B섹터, C섹터로 구분된 적이 있었으나 이천십구 년 위수지역 개념을 폐지, 복귀 명령 후 두 시간 이내에 복귀 가능한 지역까지 외출 외박을 허용되었습니다. 간부 중에 유명하신 분은 육군 삼사관학교 십칠 기 마지막 제일 야전군 사령관인 박종진 장군이 대령 시절 십칠 사단 백이 보병연대장을 역임하였으며 학군 이십일 기인 박한기 전 합동참모의장이 십칠 사단 교훈 참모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육군사관학교 삼십팔 기인 고성균 장군이 대령 시절 제백일 보병연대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적이 가장 두려워하는 사단 번개부대 십칠 사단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십칠 사단 정문 위병소 통과하면 내 생명 조국의 전광석화와 부대마크가 표시되어 있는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않고 빠르게 적을 섬멸하겠다는 굳은 의지가 보입니다. 저도 영상 제작하면서 십칠 사단을 조금 더 명확하게 알게 되었지 그전까지는 단순하게 꿈의 십칠 사단이라고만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료들을 보면서 십칠 사단 분들 고생하셨겠다 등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십칠 사단을 나오신 분들의 추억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